비전다육 오늘 조금 인사 일찍 드려봅니다. 어, 정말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이렇게 눈 많이 온 거 처음 봤습니다. 아유, 오늘은 아, 눈이 너무 많이 왔는데 아직 안 녹아서 빨리 저도 일하고 들어가렵니다. 예, 근데 봄꽃을 오늘 또 찍자니 눈이 많이 와서 오늘은 염자로 찍겠습니다. 자, 염자 일 번 목대가 아, 진짜 굵습니다. 목대, 외목대 이렇게 하나 원하시죠? 하나짜리. 여기서 볼 때 한 오, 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네요. 한 사, 오 센티미터 되겠네요. 목대가. 자, 아, 가격이요? 가격 요 하나에 어, 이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 삼만 오천 원. 이거 진짜 큰 상자에 가야 돼요. 이게 높이가 있어서. 그리고 이제 뽑아서 보내야 할 것 같은데 이번까지만 이 상태로 보내드릴게요. 뽑아서 가도 이제 괜찮습니다. 근데 이번까지만 어, 뽑지 않고 요 화분이 또 안 들어가겠네요. 이제 작은 화분으로 흙 조금 이렇게 묻혀, 어, 묶어서 함께 작은 화분으로 옮겨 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이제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자, 일 번 꽃피는 염자 요렇게 목대에서 올라와서 묵은 애들, 자, 묵은 덩이여야 꽃이 핍니다. 요 이렇게 볼륨이 아주 좋고요. 아, 높이가 좀 화분들 높은 거 있으시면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십 센티미터. 꽃 맺히면 팔려고 한차 가져왔는데 꽃 맺히기 전에 다 나가고 이제 한 두세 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에 어, 묵은둥이라야 꽃이 핍니다. 자, 저 너머에 이렇게 묵은둥이라야 꽃이 핍니다. 바로 요 너머에 제가 좀 가림막 헷갈릴까 봐서 이 가림막 해놓은 여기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 묵은둥이라야만이 꽃이 필 수 있습니다. 절대 묵은둥이 아니면 꽃 안 핍니다. 자, 이렇게 묵은둥이, 이, 이 염자도 그렇게 묵은둥이입니다. 자, 묵은둥이 택배비 어, 본인이 부담하시면서 오, 저기 삼만 오천 원. 예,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번호를 이렇게 일 번 해놓으니까 제가 헷갈리지 않고 찍기가 좋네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기억하시겠지요? 일 번. 어, 그리고 왜 쫄자, 오늘 쫄자를 왜 안 끼워주세요? 이러셔서 제가 한참 제가 무슨 말씀인가 했어요. 자, 이렇게 외톨이로 왜 혼자 보내고, 어, 보조를 안 보내줬냐 이 말씀이어서. 자, 댄섬 여기 꽃, 여기도 꽃몽오리, 여기도 꽃몽오리 있는 거 제가 여기 하나 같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댄섬 목대도 되게 좋습니다.
자, 댄섬, 어, 목대가 안 보이네요. 댄섬 목대도 이렇게 좋습니다. 어, 꽃대가 이렇게 맺혀 있는 댄섬하고 함께 보내드릴게요. 일 번, 어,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예, 보셨지요? 잘. 어, 제가 택배 여기, 아, 여기 사진 찍을 수 있는 자리 하나 제가 앞자리 이렇게 구했더니 참 좋네요. 여기 앞자리 제가 아주 그냥 정리를 잘 해가지고 사진 찍을 수 있는 자리 널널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일 번 삼만 오천 원 택비 포함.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저도 기억하기 좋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기억하기 좋도록 이렇게 번호 써가지고 왔습니다. 이 번. 자, 이 번도 어, 가격은 어, 택배비 본인께서 부담하시면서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아, 여기다 이 번 놓을게요. 그냥, 그쵸? 어, 꽃피는 염자가 이렇게 목대가 또 왜 가지, 왜, 왜, 아, 이 한 대, 한 대에서 올라온 거 주세요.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시는데 오늘 애목대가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이 번. 높이를 볼게요. 높이가, 높이가 약 삼십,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볼륨도 어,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잘생겼네요. 잘생겼고요. 이거는 어, 뭐 이렇게 귀뚜라미나 그런 애들이 좀 이렇게 뜯어먹었던 것 같아요. 가을에. 예, 괜찮습니다. 예, 이게 귀뚜라미, 가을 여치라든가 이런 애들이 뜯어먹은 것 같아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예, 식물은 떡잎이 있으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따면은 눈물 흘리고 가니까 집에서 따주셔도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자, 칠석정. 요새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금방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알맹이 이렇게 있는 거로 칠석정 알맹이도 멋이고 꽃도 멋이고, 자, 십 센티미터 분이네요. 이렇게 해서 칠석정까지 해가지고, 자, 택배비 본인이 부담하시면서 음, 오만 원, 아니 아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택배비가 아깝고 뭘 여기 하나 끼워서 오만 원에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또 제가 여기에 맞게 또 세팅해 드릴게요. 어, 단 오늘은 일괄적으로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택배를, 어, 가격을 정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 더해서 저 오만 원에 택배비, 어, 본인이 부담하지 않고 가져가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대한 맞는 품목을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도 잘생겼지요? 네, 원하시면 요 돌멩이도 드릴게요.
자, 이거 돌멩이, 이 돌멩이도 예, 고임돌로 쓸 수 있도록 드리겠습니다. 자, 잘생긴 이 번 택배비 본인이 부담하시고 삼만 오천 원, 예, 택배비까지 해서, 예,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글씨 가까이 저도 좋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빨리 알아보시도록. 삼 번. 자, 삼 번. 삼 번에 홍매화, 홍매화를 많이들 좋아하셔서, 어, 지난번에 몇 개 올렸더니 많이 요청이 들어와서 홍매화 여기저기 삐죽삐죽 새순들 아가들 줄줄 달고 나오는 홍매화를 이렇게 하나 담았고요. 자, 사이즈가 한 이십, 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되고요. 또 볼륨도 약 이십 센티미터가량 될 것 같습니다. 홍매화, 어, 홍매화 이름도 이쁘지만 또 정말로 익으면 이쁩니다. 홍매화, 봄 계절에 맞는 이름 홍매화 이렇게 하나 담았고요. 어, 여기에도 나오면서 홍매화가 익으면 정말 이쁩니다. 제가 홍매화를 좋아해서 우리 집에는 홍매화가 잘 되는 집 이렇게 이름들을 불러줍니다. 홍매화가 제가 많이 키워서요. 음, 그런데 이거 홍매화, 예, 앞뒤 사방으로 다 똑같습니다. 예, 많이 나오지요. 여기 아가들, 예, 홍매화 이렇게 홍매화를 하나 넣었고요. 또 신화월금, 제가 화분을 바꿔놨더니 자리를 잡아가는 중에 이렇게 금이 이쁘게 나옵니다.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우리 신화월금, 너무 엉켜있는 뿌리를 제가 숨통을 터주고 여기에다가 맛있는 영양제도 좀 넣어주면서 어, 화분을 바꿨더니 어, 며칠 전에 뽑아봤더니 새 뿌리가 삐죽삐죽 애기들 이가 나오는 것처럼 나오는 거 보고 너무 이뻤습니다. 자, 신화월 금, 신품종 신화월 금 튼튼하게 생겼지요. 예, 정말 아주 건강한 신화월 금, 종자가 건강한 것 같습니다. 높이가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어, 물을 한번 푹 줬더니 팍 이렇게 푹 퍼졌네요. 자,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신화월 금 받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물 한 번씩 다 주셔도 됩니다. 날씨가 따뜻해졌기 때문에. 또 우주목이나 일본 염자 받으신 우리 구독자님들도 삼월 십오일까지 우린 불 주지 맙시다 그랬는데 안 줘도 그다지 막 말라서 비틀어지진 않았을 거예요. 물 한 번씩 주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신화월 금 요렇게 이쁘게, 어, 자리 잡은 신화월 금.
가지가 어, 이렇게 뒤에서 봐도 참 이렇게 나열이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자, 브릿지로 여기에 또 가지도 이렇게 풍성하게 달아주면서 아주 잘생겼습니다. 요 상태로 이렇게 뽑아 가지고 옮겨만 주셔도 됩니다. 제가 묵은 뿌리는 좀 이렇게 숨을 좀 터줬습니다. 자, 신하월 금과 또 홍매와 이렇게 해서 어, 삼 번, 삼 번 택배비 본인이 부담하시면서 어, 전체 다 해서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에 아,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 번입니다. 오 번. 여기다 이렇게 놓고 하니까 좋네요. 자, 오 번. 오 번. 자, 꽃피는 염자. 튼튼하지요, 목대. 자, 꽃피는 염자와 이왕이면 여기까지 갔다 올까요? 어유, 볼륨 좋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 해도 삼만, 어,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인데 제가 야들야들 한들한들 이렇게 에, 가냘픈 우주목을 하나 여기다 넣습니다. 에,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이래봬도 어, 목대 좀 보십시오. 한들한들 하지만 이렇게 나이 많이 먹은 묵은둥이 짱짱이 우주목까지 한번 더 넣습니다. 그래서 오 번, 자, 오 번. 자, 높이를 보겠습니다. 높이가 염자가 피는 염자 사십 센티미터가 아, 되네요. 더 높으면 더 높다고 봐야 되겠네요. 어, 화분에서 높이가 아니라 식물의 높이가 사십 센티미터면은 큰 겁니다. 이런 애들 정말로 데려가시면 묵은둥이, 아, 조금 전에도 보여드렸듯이 묵은둥이가 이렇게 꽃이 핍니다. 자, 여기 너머에 꽃이 피어 있는 이 묵은둥이 이렇게 시월부터 꽃대 올라와서 삼월까지 꽃을 볼 수 있는 염자 꽃을 보시려면 이렇게 묵은둥이를 데려가야, 아, 꽃들이 피울 수 있으니까 묵은둥이들 다 떨어지기 전에 가져가시기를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제가 권장합니다. 예. 아, 꽃피는 염자 이렇게 얘네들은 제가 써야 해서 여기다 갖다가 해놨는데 이거 상관없습니다. 자, 높이, 볼륨, 오유 이렇게 좋습니다. 자, 오 번 택배비 부담하면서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아, 이런 거는 정말로 데려가셔도 후회 없으실 겁니다. 묵은둥이. 예. 자, 볼륨 아까 보여드렸지요? 볼륨이 꽤나 크네요. 볼륨도 사십 센티미터, 높이도 사십 센티미터.
자, 꽃피는 염자가 제일로 인기 좋은 것 같습니다. 묵은둥이 요렇게, 예, 목대에 요렇게 많이 어, 잘 자리 잡아 있는 오 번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 택배비는 본인이 부담하시는 겁니다. 아, 오만 원 채워서 저 택배비 면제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한테 또 마음에 드신 품목을 저한테 말씀하시면서 어, 오만 원 택배비 면제하게 해주세요. 이러면 또 제가 여기에 구색을 맞춰 드립니다. 예, 이거는 현재 삼만 오천 원 택배비까지 해서, 예, 마음에 드시면 오 번 찜 하시면서 저한테 문자로 주셔도 되고 전화를 해 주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 예, 알아보시기 쉽듯이 육 번 마음에 드시면 찜 하셔서 저한테 문자나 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육 번은 꽃피는, 아, 여기 이거 보세요. 아방궁 입술이 이쁘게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풀일도 생기면서 제가 아방궁 이거 하나 넣었고요. 아방궁 이름 때문에, 이거는 이름 때문에 값이 있는 아방궁. 어, 꽃도 이렇게 초롱꽃처럼 이쁘게 핍니다. 자, 아방궁 어, 높이 높이 그래도 이십 센티미터네요. 식물이, 예, 식물이 높이가 한 십오, 십, 한 팔, 칠, 팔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이게 볼륨도 십 센티미터네요. 하도 큰 것만 팔다 보니까 쬐끄만 것이 쬐끄만 게 아니네요. 그래도 크네요. 어, 미니 염자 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높이가, 어, 볼륨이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지금 목이 말라서 이렇게 부들부들 부들부들 하네요. 물 좀 받아갖고 푹 주시면 아주 짱짱해지면서 어깨선 쫙 힘들어갈 겁니다. 미니 염자. 자, 가지 목대 한 몸입니다. 한 몸. 가지, 어유 정말 좋네요. 아. 자, 미니 염자. 그리고 여기에 우주목, 이 역시 이십 한 사 센티미터 높이가 되고요. 또 한 십사 센티미터의 볼륨이 되네요. 자, 우주목 요렇게. 자, 우주목 요 목대와 목대 좋지요. 또 여기 미니 염자 한 몸입니다. 자, 이렇게 볼륨 목말라서 시들시들 하는데 받으셔가지고 물을 한번 푹 주시면 아주 그냥 어깨선 넓어집니다. 그리고 아방궁, 네, 요렇게 이렇게 해서 다 육 번도, 육 번도 택배비, 어, 본인께서 부담하시지만 삼만 오천 원으로 드리도록 하시, 하겠습니다. 어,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육 번. 아, 예. 마음에 드시면, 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 아, 칠 번이네요. 칠 번. <laughs> 칠 번. 여기다 번호 이렇게 놓고 찍어야 되겠네요. 칠 번. 칠 번은 자, 신품종 하월, 하월, 하월을 넣고요. 신품종 하월. 또 그리고 이렇게 야리야리 꽃이 피는, 어, 무, 꽃 많이 맺혀 있죠. 다 꽃대입니다. 백운무. 이게 지금부터 또 꽃이 얘는 맺혀가지고 한 오월 말 이상까지 꽃이 피는 것 같아요. 예, 더울 때까지 꽃이 피는 백운무. 예, 이렇게 이쁘게 백운무는 또 꽃을 보는 식물입니다. 예, 백운무 많이요. 꽃대가 사방에가 있네요. 자, 이렇게 자, 자로 볼게요. 높이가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신하월 여기 높은 데서 보니까 한 이십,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여기 가지도 잘생겼습니다. 자, 묵은둥이입니다. 신하월. 신품종 하월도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고 하니까 다 꽃은 피는 것 같습니다. 또 볼륨은 약 삼십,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잘생겼습니다. 어깨 볼륨이 잘생겼습니다. 아주 그렇고요. 또 여기 백운무, 백운무도 음, 한 약 이십 센티미터가량, 어, 이렇게 넓이 폭이 되네요. 그리고 또 높이가, 높이가 여기에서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자, 이렇게 칠 번 이렇게 해서 이것도 진짜 많이 드립니다. 예, 어중뛰니까 가지수도 좀 여러 가지 담고 싶어서, 예, 크게 묶었습니다. 어, 택배비까지 다 해서 삼만 오천 원. 오늘은 뭐 조금 더 주세요 이렇게 몇천 원을 여기다가 붙일 수도 없고 가격을 또 다르게 할 수도 없어서 그냥 삼만 오천 원. 칠 번도 마음에 드시면 삼만 오천 원.
예, 어, 진짜, 어, 요 목대 좋고요. 아주 건강한 애들. 어, 이렇게 건강한 애들을 좀 묵은둥이 가야, 애들이 가야, 아, 집에 아파트라든가 이런데, 어, 실내에서도 그다지 까탈 피우지 않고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백운무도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백운무 아주 묵은둥이 분꽃이 뽀샤시하게 요 꽃대들 한들한들 다 있지요. 음, 네, 칠 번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 이 꽃피는 염자 어쩌면 이렇게 야무진지. 예, 아주 많이 묵었지요? 야무니 아주 어디에가 있다가 꼭꼭 숨어 있다 저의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 꽃피는 염자 아주 묵은둥이 야무니, 얘 꽃 금방 필 것 같아요. 예, 묵은둥이 목대 아주 야무니, 어, 한 그래도 이십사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 높이 되고요. 또 볼륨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아주 받으시면은 우리 새 주인님께서 야무닥스럽다고 많이 사랑해 주실 것 같습니다. 예, 꽃피는 염자를 하나 담았고요. 또 러우 목대가 크네. 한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되고요. 또 볼륨은, 볼륨을 볼게요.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볼륨도. 자, 볼륨도 약 이십 센티미터 되는 러우. 러우, 러우가 물들면 참 이쁘지요. 네, 올해 우리 하우스에 물듦이 이쁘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물듦이 아주 이쁘도록 잘 붙이시면은 아주 러우 진짜 이쁘지요. 러우를 하나 담았고요. 또 그리고 여기에 호비. 자, 호비 높이가 약 한 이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또 볼륨이 한, 볼륨도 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는데요. 예, 볼륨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호빗 이렇게 해가지고 팔 번입니다. <laughs> 이것도 되게 많네요. 빨리 찍으려고 또 많이 잡았습니다. 팔 번. 자, 요렇게 해서 택배비 본인께서 부담하시면서, 어, 전체 삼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겠습니다. 자, 이게, 어, 다들, 어, 진짜 이렇게 묵은둥이들 점점 이제 가게에서 제가 이렇게 잡으면은 얼른 제 마음에 이렇게 흡족하지 않을 만큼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져가지 않으시면 묵은둥이 꽃들을 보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작지만 화분들이 다 너무 커서 어, 저는 좀 작은 화분을 심고 싶어요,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계셔서 제가 이렇게 작은 애들 좀 사이즈가 묵어 있지만 사이즈가 좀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팔 번 골랐습니다. 자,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마음에 드시면 어, 문자 남겨주시든 전화 주시든 하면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구 번입니다. 십 번까지 찍을게요. 고를 수 있을, 어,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지도록 십 번까지 오늘은 찍겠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구 번 여기 이렇게 두고 찍을게요. 구 번. 자, 꽃피는 염자. 아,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를 제일 많이들 좋아하시고 찾으시니까, 자, 꽃피는 염자가 다 들어갔습니다. 거의. 꽃피는 염자 높이가 이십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볼륨이, 볼륨이, 음, 한, 볼륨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예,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또 목대도 이렇게 다 이미 목대가 굳어 있는 묵은둥이. 자, 화분이 적당한 사이즈, 베란다에서 큰 거를 키우실 수 없는 분들이 사이즈 적당한 거 요청하셔서 이런 부분은 제가 참작했습니다. 또 우주목 높이, 자, 베란다에서 아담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 제가 오늘 많이 참작했습니다. 높이가 우주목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여기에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우주목 목대가 아주 가지런하게 이쁘게 나란히 나란히 서 있습니다. 자, 구 번. 구 번. 이 역시 택배비 본인이 부담하시면서, 어, 전체 금액이 삼만 오천 원. 어, 진짜 이쁘지요? 예, 깨끗하고 또 이렇게, 어, 가장 국민적으로, 어, 국민 다육, 또, 어, 가장 또 사랑도 받고 많이 선호하시는 가장 기본 꽃피는 염자와 우주목, 자, 묵은둥이 목대들로 이렇게 또 구 번을 만들었습니다. 어, 실내에, 실내에 거실에 두시는 것보다 베란다에다가 두시고 바람이 잘 통풍이 잘 통하는 곳에 두시면은 웃자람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받아보시면서 목대 키우시려면 이렇게 묵은 떡잎들, 이렇게 큰 묵은 떡잎들을 요런 애들은 좀 이렇게 절단해 주시고, 그러다 보면은 목대도 크고 여우에가 가분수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서 식물 키우면서 내 마음을 함께 갖고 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화원을 하면서 말, 언어가 바뀌었습니다. 이쁜 애들한테 늘 이쁘다 이쁘다 하다 보니까 제 마음도 이렇게 많이 바뀌고 저 언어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식물을 키우시면서 내 마음도 가꿀 수 있는 오늘 삼만 오천 원으로 구 번 데려가시는 거, 어, 한번 결정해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십 번, 십 번, 어, 십 번이라 해도 사 번을 뺐기 때문에 자, 구 번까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좀 사이즈가 다 너무 큰 거, 뭐 지금도 저렇게 이렇게 큰 것들 여기 옆면에 있습니다. 있는데 오늘은 좀 작은 사이즈들로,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작지요. 어, 작은 사이즈들 너무 커요. 베란다가 그만한 장소가 못 돼요. 또 경험이 없으니 좀 처음부터 작은 거를 키워보렵니다. 이런 요청을 오늘 제가 참작했습니다. 자, 십 번, 십 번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 예, 택배비까지 다 해서 삼만 오천 원 십 번 이렇게 했습니다. 자, 십 번, 어, 신화월금. 예, 신화월금 제가 화분갈이 해놓고 물을 듬뿍 줬더니 애들이 김이 주근깨 잡티가 다 없어지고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예, 신화월 신품종 금, 어, 요런 애들 단단하고 야무집니다. 요렇게 자, 높이를 보겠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이 새순들이 얼마나 이뻐요. 여기도 여기도 사방에서 삐죽삐죽 그 새순 나온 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새순 나올 때가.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또 볼륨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렇게 해도 이쁘고 사방으로 해도 다 이쁩니다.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신화월, 신품종 신화월 금 목대 이렇게 크고 좋습니다. 자, 이런 떡잎은 분갈이 후에 자리 잡으면서, 어, 생겼던 거니까 따주면 됩니다. 그리고 어, 햇볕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서 직광을 받아가지고 이런, 어, 김이 주근깨 끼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 종류는 직광을 많이 받으면 탑니다. 반그늘에서 됩니다. 예, 그리고 요거 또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자, 이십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볼륨도 그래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어, 어느 집에 가면 정말 한들한들 아주 가냘프게 키우는 것도 저는 아주 그게 예술성이 있어서 작품으로 보이더라고요. 어, 그런데, 어, 다 튼튼한 목대 있는 것만 멋이 있는 게 아니라 야들야들 한들한들 한 올 한 올 이렇게 있는 것도 진짜 잠자리 날개처럼 이쁜 걸 봤습니다. 자, 꽃피는 염자 이렇게 목대 있습니다. 잠자리 날개처럼 가늘가늘한 거 아닙니다. 한들한들 안 합니다. 예, 이렇게 어, 요, 잘 자리 잡았습니다. <laughs> 너무 다 큰 것들만 찍었기 때문에 오늘은 비교적으로 조금 아담 사이즈 적당한 걸 찍었다, 이 비율을 말씀드린 거고요. 또 온둘라스, 온둘라스인지 온둘라타인지, 아, 이것도 염자과입니다. 꽃이 꽃피는 염자하고 같이 핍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이 사이, 이것도 품종이 요즘은 가격이 좀 비싸게 많이 올라 있는데 제가 키우는 것 중에 하나 있어서 넣습니다. 자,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서 십 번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네, 십 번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나도 묵은둥이로 잘 키워서 요렇게 꽃을 피워봐야 되겠다. 이런, 어, 그 희망, 기대를 가지고, 어, 우리 애들하고 얘기도 잘 하시면서, 어, 식물과의 이렇게 마음이 주고받고 대화할 수 있는 이런 계기, 어, 오늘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길 미끄럼 조심하시고 퇴근하셔서 행복한 시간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